제 발제 순서는 이동약자 지하철 접근성에 대해서 여는 말로 시작해서요. 대체 지하철 단차 소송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이 소송에서의 법적 쟁점은 무엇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소송을 통해 바라봤을 때 지하철이 진정한 대중교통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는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들어가면서 이동약자의 지하철 접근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료집에서는 제 글이 47쪽에서 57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교통약자법 제2조 제1호에 의하면 교통약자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를 동반한 사람, 어린이 등 일상생활에서 이동에 불편을 느끼는 사람을 말합니다. 또 국어사전에 의하면 대중교통이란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버스, 지하철 따위의 교통 또는 그러한 교통수단입니다. 이런 이동약자의 지하철 접근성은 꽤 오래된 논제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오래된 논제인 만큼 지금의 지하철은 대중교통의 역할을 다 하고 있을까요? 애석하게도 아니요라고 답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만일 지하철이 진정한 대중교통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했다면 지하철 단차에 의한 장애인차별 구제 청구 소송은 제기되지 않았겠죠. 우리나라는 유엔 장애인권리협약의 비준 당사국으로서 위 협약 제3조에서 선언하고 있는 참여와 통합, 평등과 비차별, 접근성이라는 주요 원칙을 반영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같은 협약 제20조에서는 개인의 이동성에 대해 당사국은 장애인의 최대한 독립적인 개인의 이동성을 보장하기 위해 효과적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지하철 단차 소송의 상대방인 서울교통공사는 국내법과 동일한 효력을 갖는 장애인권리협약이 무색하게 현황의 관계법령에 위배되는 지하철을 방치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형식적인 서비스를 앞세워 정당한 편의는 이미 제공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하철 단차 소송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통해 이 소송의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건 소송은 개요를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볼 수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이 소송의 성격이 무엇인지, 두 번째는 그렇다면 이러한 소송을 어떻게 해서 왜 제기하게 되었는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이 소송의 성격을 이야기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애석하게도 장애인차별금지법의 어떤 규정에 근거해서 법원의 적극적인 차별을 구제를 청구할 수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법조인들조차도 잘 알지 못하는 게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사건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는 소송을 제기하면서 소장 앞머리에 서면의 앞쪽에다가 이 근거를 이제 설시를 해서 설명을 하곤 했는데요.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청구하는 차별을 구제해달라라는 소송에 있어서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상의 두 조항을 이제 성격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제48조 2항에서는 법원은 피해자의 청구에 따라 차별적 행위의 중지 등 그 시정을 위한 적극적 조치 등의 판결을 할 수 있다라고 법원의 구제 조치의 근거를 명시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같은 법 제46조 제1항에서 누구든지 이 법의 규정을 위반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자는 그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람에 대해 손해배상 책임을 진다고 또한 손해배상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연히 장애인을 차별하지 말라고 규정하고 있는 이 법에 근거해서는 우리가 차별을 구제해달라라고 법원에 청구하면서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건 소송은 왜 어떤 이유로 제기하게 되었을까요? 기본적으로는 장애인에 대한 차별적 현실을 방치하고 있는 지하철의 현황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자면 이 사건 소송의 상대방인 서울교통공사가 운영하는 지하철은 무려 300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그중에 전체 3분의 1, 100개에 해당하는 지하철 역사는 승강장 연단의 간격과 차량 사이가 10cm가 넘어갈 정도로 넓은 게 현실이고요. 또한 이것을 2013년부터 17년까지의 5년간 이제 어떤 관련 통계를 내어보니 이러한 넓은 간격으로 인해 닷새마다 발빠짐 사고가 발생하는 인명적인 이제 피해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2015년부터 17년까지 3년 동안에는 심지어 사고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증가하고 있는 것이 방치되고 있다는 큰 문제가 있던 것이죠. 그런데 왜 하필이면 장애인에 대한 차별구제를 법원에 청구했느냐라고 한다면 실질적으로 소송에서는 소송으로 구제를 해달라라고 하는데 나설 용기 있는 이제 원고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 이 사건에서는 두 분의 원고께서 이제 나서 주셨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은 충무로역의 실제 현황입니다. 그랬을 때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충무로역에는 발빠짐주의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는 것과 우리가 흔히 이제 기억하는 음성이 있죠. 발빠짐주의라고 하는 이런 경고 음성 외에는 그 어떠한 안전설비도 없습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원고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넓은 간격에 의해서 이제 승차 하차하는 과정에서 앞바퀴가 끼고 안전벨트에 의해서 몸이 겨우 지탱된 상태로 휠체어가 멈춰버리는 사고를 당하신 경험이 있었고요. 이 소식을 공감해서 우리가 먼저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에 보이시는 것처럼 계단과도 같은 단차가 너무 높은 이유에서 이제 승차를 하지 못하고 역시 관성에 의해서 몸만 차량 안으로 튕겨져 나가는 그런 사고를 당한 이제 두 번째 원고분이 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제로 지하철 현황도 심각한 것은 원래 알고 있었고 오래된 논제이지만 이것을 실질적으로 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차별로서 구제해달라라고 하는 데에는 이 두 분 원고의 실제 경험이 또 반영이 된 것이었고, 이런 사고 경험이 실제 일어나지 않았다고 할지언정 여기 보시는 예시를 들자면 실제 원고 이제 두 번째 분의 경우에는 이제 직업상 매일마다 지하철을 이용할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충무로역의 넓은 이제 간격과 단차로 인해서 환승해서 명동역으로 바로 가지 못하고 그대로 지나쳐 간 다음에 한정거장을 전동휠체어를 이용해서 돌아가야만 하는 이런 현황이 또 있었습니다. 이게 굉장히 만연하게 지금 발생하고 있는 차별적인 현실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지하철이 대중교통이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의식을 공유할 수 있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신기루와 또 같은 것이죠. 장애인들에게는 지하철을 승하차하는 데 있어서 비장애인이라면 그래도 조금 조심하면 넘어서 승하차할 수 있는 것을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그 역에서 승차하거나 하차하지 못하고 돌아가야만 하는 현실. 그런 문제에서 우리는 이 사건 소송을 제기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송에 있어서 우리가 요구한 것은 무엇이었을까? 법적으로는 무엇을 요구할 수 있을까라고 보았을 때는 다음 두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앞서 보신 장애인차별금지법상의 법적 근거에 의해서 이 사건의 사고를 경험한 원고들에게 손해배상을 해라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원고 두 분이 직접적으로 사고를 경험했거나 실제로 매일마다 불편을 겪고 있는 두 역을 특정을 해서 그 두 역사 중에서 지하철 차량과 승강장 연단의 간격이 10cm를 넘어가거나 연단의 높이 차이가 1.5cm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장애인 승객의 사고를 방지하고 정당한 이동 편의 지원을 위한 안전 발판 등 설비를 설치하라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그랬을 때 이 사건의 법적인 쟁점은 무엇이냐라는 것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법적 근거는 크게 장애인차별금지법과 도시철도에 대한 관계 법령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잠깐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우선 장애인차별금지법 제4조 1항에서는 이 법에서 금지하는 차별을 나누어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장애를 사유로 정당한 사유 없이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에 의해서 장애인을 불리하게 대하는 경우가 차별되고 있고, 이 사건에서도 이제 또 바라보는 것처럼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에 대해서 정당한 편의 제공을 거부하는 경우 또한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일반적인 장애인 차별 금지 의무에 대해서 구체화한 게 또 다음 조항인데요.
같은 이 차별금지법의 제15조 1항에서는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는 서비스 제공업자에 대해서 이러한 차별금지 의무를 부과하고, 또 다음 19조 1항에서는 교통약자법에 의한 교통사업자에게도 이러한 정당한 편의를 제공해서 장애인을 비장애인과 실질적으로 동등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라라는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보자면 이 사건의 기본적인 성격이라고 할 수 있었던 맨 앞전에 설명드린 이제 48조 2항과 46조에서 적극적인 구제명령의 근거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자면 장애인 차별금지법만 있느냐? 그것은 아닙니다. 도시철도 관계 법령을 볼 수가 있는데요. 도시철도에 대한 시행규칙 제30조의 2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승강장 연단과 차량 사이의 간격이 10cm를 넘어가는 경우에는 지하철을 이용하는 승객의 인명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발판 등 안전설비를 설치해야 한다라는 교통사업자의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 시행규칙에 따른 위임에 의해서 도시철도를 어떻게 설계해야 하는지를 기준으로 이제 삼고 있는 지침에서는 지하철 간격은 5cm, 시행규칙보다 더 줄었습니다. 5cm, 높낮이 차이는 1.5cm라고 그 설계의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장애인차별금지법과 도시철도 관계법령의 기초에서 이 사건을 제기하게 된 것이고 이 사건을 다투어 나간 것입니다. 그 밖에도 민법상의 어떤 공작물에 대한 설치 보존, 하자에 대한 책임을 물어서 손해배상을 동시에 청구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은 뒤에서 설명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법적 근거를 조금 더 이제 그림으로 도식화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설계 지침에서는 이렇게 이제 도면으로 표시를 하면서 다음과 같이 승강장 간격은 50mm, 5cm죠. 그리고 높낮이 차이는 1.5cm여야 한다라고 이제 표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러한 법적 근거들에 의했을 때 이제 저희가 지금 앞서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사건은 현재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그런 만큼 1심에서는 판결이 나왔다는 것이고, 이 사건의 법적 근거에 이은 쟁점은 이 원심 판결의 요지 세 가지를 빌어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이 사건의 승소를 기대했던 바와는 달리 원고들의 청구는 모두 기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기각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앞서서 소개해드린 도시철도 관계 법령에 위배된 지하철 현황을 문제를 삼았는데, 법원에서는 피고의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 도시철도 관계 법령에는 만들어질 당시에 경과 규정이라는 것을 두고 있었고, 이 경과 규정에 의하면 이 규정이 만들어질 당시에 이 사건의 대상역인 신촌역과 충무로역처럼 이미 완공된 역에 대해서는 이 경과규정에 의해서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했었기 때문에 도시철도 관계 법령에 신촌역과 충무로역은 적용을 받지 않는다. 즉, 이 법에 의한 간격이나 단차를 준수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법에 위배했다고 할 수 없다라고 본 부분이 하나 있었고요. 두 번째는 장애인차별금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교통사업자의 정당한 편의 제공을 다 하였느냐라고 했을 때 역마다 한 개씩 비치하고 있는 이동식 발판, 그 서비스를 통해서 이미 정당한 편의는 다 제공되고 있다라고 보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차별이 있다고 만약에 존재를 가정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서울교통공사가 노력을 그냥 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충분히 노력을 하였음에도 감사원에서 자동식 안전발판 등에 대한 안전성을 지적했기 때문에 이 사업이 중단된 것일 뿐 이미 정당한 편의도 제공이 되고 있고 정당한 편의 제공이 인정되지 않더라도 차별에는 정당한 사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주요 법적인 쟁점이 된 것이고 여기에 대한 반박은 저희 자료를 조금 더 참고를 해주시고 뒤에서 다시 언급하겠습니다. 법적 쟁점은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령 아까 넘어갔던 민법상 공작물 책임은 이런 겁니다. 민법의 758조에서는 공작물의 설치 또는 보존의 하자로 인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가한 때에는 공작물의 점유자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라고 하고 있죠. 이 부분은 결국은 지하철의 넓은 간격이나 높은 단차로 인해서 이 사건과 같이 원고들 두 사람이 사고를 경험한 데에 대해서 손해를 동시에 청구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1심에서는 민법상 공작물 책임에 대해서는 판단이 아예 누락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항소심에서도 계속 다투고 있고요. 그 밖에도 차별 자체가 아니고 차별이라고 할지언정 정당한 사유를 인정하면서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의한 손해배상 책임 또한 판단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 또한 항소심에서 다퉈갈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설명드린 지하철 단차 소송에서 이제 비추어 보았을 때 저희는 지하철이 대중교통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고 주장하고 있는 것인데요. 지하철이 진정한 대중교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라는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하철 단차 소송은 작년 7월 3일에 제기된 이후로 현재 항소심이 진행되기까지 무려 1년 반 동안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두에서 밝힌 바처럼 그렇다면 이 오래된 논제, 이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진행된 소송, 이 과정에서 지하철이 진정한 대중교통으로 거듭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당한 편의 제공이 되고 있지 않고 여전히 위험한 지하철 현황은 방치되고 있으며 장애인은 비장애인과 다르게 실질적으로 동등한 안전한 이동권을 보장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무엇일까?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라는 지점을 언급해야 할 텐데요. 법원에서 말하는 것은 이런 것이죠. 또 법원에서 말한 것 중에 하나는 교통약자법의 시행규칙 별표를 보면 지하철 등의 대중교통에서 마련해야 되는 편의 제공을 하나하나씩 설치를 하고 있는데 가령 안전발판 등에 대해서는 그런 관계 규정이 없기 때문에 법상으로 반드시 제공할 의무라고 볼 수 없지 않느냐라고 본 부분이 있었고, 또한 경과 규정뿐만이 아니라 이동식 발판이 충분하다, 이미 정당한 편의 제공이라고 할 수 있으며 또한 차별이 인정된다고 하더라도 지하철 공사가 노력을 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 감사원 지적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므로 차별에는 정당한 사유가 있다라고 한 소극적인 판단이 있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전혀 온당치 않은 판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법이 부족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살펴본 바와 같이 가장 크게는 우리나라 헌법 제11조에서는 평등원칙을 선언하고 있고, 장애인차별금지법 그리고 CRPD, 장애인권리협약, 교통약자법, 도시철도 관계법령 등 법은 이미 차고 넘칩니다. 충분한 규정을 두고 있고요. 이러한 법의 목적뿐만 아니라 원심에서 인용한 대법원 판례조차도 사실은 판단을 해보면 그 경과 규정에 대해서 인정을 했던 판례는 오히려 법이 세법이었습니다. 조세법이 개정되면서 국민의 세금 감면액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경과 규정을 이제 실효되었다고 보면 안 되고 그대로 세금 감면액을 더 크게 늘려줘야 된다라는 취지였어요. 그러니까 그 법도 이제 판례의 취지를 제대로 따른다면 국민의 권익을 보호하는 방향에서 해석이 돼야 하기 때문에 이 사건의 경우에는 안전발판 등의 설비 의무를 규정한 도시철도 관계법령이 개정된 이유 자체를 똑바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취지에서 법의 목적 및 판례의 취지를 우리가 제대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사건의 정당한 편의 제공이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이동식 발판 서비스가 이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다거나 늘려가고 있다거나 확대 노력을 했다라는 것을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자료에도 나와 있듯이 정당한 편의 제공, 교통약자의 접근성을 보장하기 위한 실질적인 편의 제공으로는 단일적인 수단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시는 것처럼 정당한 편의라는 것은 타인의 도움을 받지 않아야 되고 웬만하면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분리하지 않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 이러한 수단과 방법이 우선돼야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서울교통공사는 비장애인의 시선에서 필요 최소한으로 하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점에서 판단을 해야 하는 것이고요.
지하철이 대중교통이 되기 위한 우리의 청구를 자세하게 보자면 이 사건과 같이 간격이나 단차가 법에 위배했을 때에는 승강장 자체를 개선하거나 자동식 안전발판을 만들거나 고정식 안전발판이거나 이 종류를 불문하고 유효 적절한 실질적으로 비장애인과 동등한 설비를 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일괄적으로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것 자체가 법원의 온당한 판결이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고, 이 부분은 연이어서 그 다음 토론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지니까 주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시계인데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런 걸 느꼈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정말 많은 노력 끝에 시행된 지 13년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 토론의 주제죠. 장애인 접근성 현실 이대로 괜찮은가? 괜찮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건 소송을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차별적 현실은 절대 저절로 나아지지 않는구나, 바뀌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세계 지도를 보면서 저희는 지금까지 1년 반 동안 소송 과정 중에 수십 년째 이어져 온 배리어 프리 운동이나 누구에게 편리한 유니버설 디자인이 건축물에도 도입이 되었고, 심지어 서울시는 내년부터 서울시 공공기관 건축물에는 의무적으로 이 디자인 도입하겠다고 선포까지 한 상황입니다. 또한 해외의 교통에 대한 선진 사례를 정말 많이 참고 자료로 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보신 것과 같은 원심의 판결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사건 소송을 설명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 이 말씀으로 끝맺음을 하고 싶습니다. 평등열차를 위한 외침에 법정 안팎의 판단이 다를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 이 당연한 논제, 전제를 기억하면서 이 자리가 그렇게 넓은 문제의식을 공유할 수 있는 자리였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 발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